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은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 파일을 스프레드시트로 수정한 다음에 피씨에 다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크롬을 실행해서 구글 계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크롬을 실행합니다. 크롬을 실행한 다음에 구글 계정에 들어가서 메뉴에서 조금 내려서 스프레드시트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폴더에 들어가서 업로드, 기기 선택해서 내 컴퓨터에 있는 수정할 파일을, 엑셀 파일을 불러옵니다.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열기, 업로드가 되면서 수정할 엑셀 파일이 실행이 됩니다. 실행이 됐습니다. 엑셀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추가 보완할 것은 합계를 구하는 것입니다. 맨 밑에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맨 끝에 셀이 복사가 됩니다. 셀을 좀 가로로 늘려서요. 이 부분만 블록을 한 다음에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합니다. 내용을 삭제한 다음에 커서를 놓고 개, 합계죠. 개를 입력을 하고 셀을 놓고 셀들을 더해서 각 지역의 합계를 구했습니다. 사칙연산 수식과 함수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두 블록을 한 다음에 선을 모두 지우겠습니다. 선을 설정한 다음에 다 선을 지우고요. 다시 블록을 한 다음에 선을 반선으로 통일을 했습니다. 표 제목을 블록을 한 다음에 글씨의 크기를 좀 키워줍니다. 키워주고 배경색도 다른 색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표, 표의 제목도 글씨색을 바꿉니다. 배경색도 바꿔주고요. 배경색도 좀 진한 색으로 바꿉니다.
수정이 완료된 파일을 내 컴퓨터로 다운을 받습니다. 파일 들어가서 다운로드 마이크로 엑셀 클릭하면 왼쪽 아래 부분에 다운이 됩니다. 왼쪽 아래 부분에 다운이 된 파일을 폴더 열기를 이용해서 들어간 다음에 C 드라이브 다운로드에 저장이 된 것을 잘라내기를 합니다. 그 다음 D 드라이브에 저장할 곳 D 드라이브에다가 폴더를 만듭니다. 새 폴더 만들어서 스프레드시트라고 하는 폴더를 만든 다음에 그 폴더 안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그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뭐 C 드라이브에 저장하든 D 드라이브에 저장, 저장하든 관계없습니다. 파일을 실행하면 엑셀이 작동을 해서 그 파일을 실행시켜 줍니다. 지금 파일을 엑셀이 실행을 시켜준 이유는 하드디스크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엑셀이 실행을 시켜준 것이고요. 스프레드시트는 구글 계정 인터넷상에서만 실행을 시켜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